사자성어 읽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노출되는 한자를 먼저 읽어보시고 이어서 확인을 하시길 바랍니다. 문, 전, 작, 라. 문 밖에 새 그물을 쳐놓을 만큼 손님들의 발길이 끊어짐을 뜻한다. 권세가 약해지면 방문객들이 끊어진다는 뜻. 미, 봉. 빈 구석이나 잘못된 것을 임시변통으로 이리저리 주선해서 꾸며 뜸. 반, 식, 제, 상. 곁에 모시고 밥을 먹는 재상이라는 뜻으로 무위도식으로 자리만 차지하고 있는 무능한 대신을 비꼬아 이르는 말. 배, 반, 낭, 자. 술잔과 접시가 마치 이리때에게 깔렸던 풀처럼 어지럽게 흩어져 있다는 뜻. 일. 술을 마시고 한창 노는 모양. 이. 술자리가 파할 무렵 또는 파한 뒤 술잔과 접시가 어지럽게 흩어져 있는 모양을 이르는 말. 배, 중, 사, 영. 술잔 속에 뱀 그림자라는 뜻으로 일. 자기 스스로 의혹된 마음이 생겨 고민하는 일. 이. 아무것도 아닌 일에 의심을 품고 지나치게 근심을 함. 백, 문, 불, 여, 일, 견. 백 번 듣는 것이 한 번 보는 것만 못하다는 뜻으로 무엇이든지 경험해 보아야 보다 확실히 알 수 있다는 말. 간접적으로 듣기만 하면 암만 해도 직접 보는 것보다는 확실하지 못하다는 말. 백, 팔, 삼, 천, 장. 머리가 몹시 쇠없다는 것을 과장한 말로 일. 즉 늙은 몸의 서글픔을 표현한 것. 이. 근심이나 비탄이 쌓여가는 모양을 비유한 말. 백, 아, 절, 현. 자기를 알아주는 참다운 벗의 죽음을 슬퍼함. 중국 춘추시대의 백안은 거문고를 매우 잘 탔고 그의 벗인 종자기가 죽자 그 거문고 소리를 들을 사람이 없다고 절망하여 거문고의 줄을 끊어버리고 다시는 거문고를 타지 않았다.
백, 안, 시. 흰 눈으로 본다는 뜻으로 업신 여기거나 냉대하여 흘겨봄. 복, 수, 불, 반, 분. 한번 쏟은 물은 다시는 그릇에 담을 수 없다는 뜻으로 일. 한번 헤어진 부부가 다시 결합할 수 없음을 비유한 말. 이. 한번 끝난 일은 되풀이 못함. 부, 마. 일. 임금의 사위, 공주의 부군. 이. 부마 도위의 준말. 불, 여, 성. 등불이나 네온사인 등이 휘황찬란하게 많이 켜있어 밤에도 대낮같이 밝고 번화한 곳 등불천지. 불, 입, 호, 형, 부, 득, 호, 자. 호랑이 굴에 들어가지 않고는 호랑이 새끼를 잡을 수 없다는 뜻으로 모험을 하지 않고는 큰 일을 할 수 없다는 말. 비, 육, 지, 탄. 넓적다리에 살이 붙음을 탄식한다는 뜻으로 일. 자기의 뜻을 펴지 못하고 허송세월하는 것을 한탄하다. 이. 영웅이 때를 만나지 못하여 싸움에 나가지 못 나가는 것을 한탄한다는 말. 빙, 탄, 불, 상, 용. 얼음과 불은 성질이 반대여서 만나면 서로 없어진다는 뜻으로 일. 군자와 소인은 서로 화합하지 못함. 이. 또는 상반되는 사물. 사. 반, 공, 배. 노력은 적게 들었어도 이루어진 공은 금. 사. 숙. 직접 가르침을 받지는 않았으나 마음속으로 그 사람을 본받아서 도나 학문을 배우거나 따름.
사. 자, 후. 사자의 울부짖음이라는 뜻으로 일. 석가모니의 목소리를 사자의 소리에 비유함. 이. 사자의 울부짖음. 삼. 크게 열변을 토함. 사. 족. 뱀의 발을 그린다는 뜻으로 일. 쓸데없는 군 일을 하다가 도리어 실패함을 이르는 말. 이. 쓸데없는 일을 함. 삼. 면, 부, 동, 부, 비, 불, 명. 초장왕의 초 삼 년간의 충신찾기. 삼 년간 움직이지 않고 날지도 울지도 않는다 뜻. 뒷날에 큰 일을 하기 위하여 침착하게 때를 기다림을 이르는 말. 삼. 인, 행, 필, 유, 아, 사. 세 사람이 같이 길을 가면 그 안에는 반드시 스승이 있다는 뜻으로 세 사람이 어떤 일을 하면 좋은 것은 본받고 나쁜 것은 경계하게 되므로 선악간에 반드시 스승이 될 만한 이가 있다는 말. 상, 가, 지, 구. 초상집의 개라는 뜻으로 일. 별 대접을 받지 못하는 사람을 이르는 말. 이. 궁상맞은 초라한 모습으로 이곳저곳 기웃거리며 얻어먹을 것만 찾아다니는 사람. 상, 탁, 하, 부, 정. 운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는 뜻으로 윗사람이 바르지 못하면 아랫사람도 행실이 바르지 못하게 된다는 뜻. 서, 시, 빈, 목. 월나라의 유명한 미인 서시가 눈을 찌푸린 것을 아름답게 본 못난 여자가 그 흉내를 내고 다녀서 보기가 싫었다는 고사, 분수를 생각하지 않고 무조건 남을 따라하는 것을 비유한 말. 선, 시, 어, 외. 먼저 과괴부터 시작하라는 뜻으로 가까이 있는 사람이나 말한 사람부터 시작하라는 말.
선, 즉, 제, 인. 남보다 앞서 일을 도모하면 능히 남을 누를 수 있다는 뜻으로 아무도 하지 않는 일을 남보다 앞서 하면 유리함을 이르는 말. 세, 월, 부, 대, 인. 세월은 사람을 기다리지 않는다는 뜻으로 세월을 아껴라는 의미. 소, 년, 이, 로, 학, 난, 성. 소년이 낳기는 쉬우나 학문을 이루기는 어렵다는 말. 수, 서, 양, 단. 구멍 속에서 목을 내민 쥐가 나갈까 말까 망설인다는 뜻으로 일. 거취를 결정하지 못하고 망설이는 모양. 이. 어느 쪽으로도 붙지 않고 양다리를 걸치는 것을 이르는 말. 수, 석, 침, 류. 돌로 양치질하고 흐르는 물을 베개 삼는다는 뜻으로 일. 말을 잘못해놓고 그럴듯하게 꾸며대는 것. 이. 또는 이기려고 하는 고집이 셈. 수, 인, 사, 대, 천, 명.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있는 일을 다하고 하늘의 명을 기다림. 수, 적, 천, 석. 물방울이 바위를 뚫린다는 뜻으로 작은 노력이라도 끈기 있게 계속하면 큰 일을 이룰 수 있음. 수, 청, 무, 대, 어. 물이 맑으면 큰 고기가 없다는 뜻으로 물이 너무 맑으면 고기가 몸을 감출 곳이 없어 그곳에는 살지 않음과 같이 사람이 너무 똑똑하거나 엄하면 남이 꺼려하여 가까운 벗이 없음을 이르는 말.
승, 당, 입, 실. 마루에 올라야 방으로 들어온다는 말로 일. 어떤 일이든 그 차례가 있음을 이르는 말. 이. 학문이 점점 깊어짐에 비유. 쌍, 주, 경, 천. 두 기둥이 하늘을 떠받들어 하늘을 놀라게 한다. 춘추말기 시대 제경공의 놀이 이야기. 안, 서. 철 따라 이동하는 기러기가 먼 곳의 소식을 전한다는 뜻으로 편지를 일컫는 말. 안, 중, 지, 정. 눈에 박힌 못이라는 뜻으로 눈에 가시 또는 남에게 심한 해독을 끼치는 사람. 약, 관. 남자는 스무 살에 관례를 한다는 데서 남자의 스무 살 된 때를 약관이라 한다. 언, 즉, 시, 야. 그 말이 옳다는 뜻으로 말하는 것이 사리에 맞는다는 뜻. 역발, 산, 기, 개, 새. 일. 산을 뽑고 세상을 덮을 만한 기상. 이. 아주 뛰어난 기운 또는 놀라운 기상. 수고하셨습니다. 계속하여 사자성어 읽기를 이어갑니다.